그러면은 우리가 간호대를 조금 더 현명하게 잘 이렇게 보내고 잘 졸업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꿀팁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박나라 선생님이 그런 것을 좀 많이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공부를 잘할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laughs> 저 공부 잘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의대는 어떻게 이렇게 잘 이렇게 지낼지 그런 것들 이렇게 유튜브 촬영했었는데, 간호대는 어떻게 하면은 잘 졸업할 수 있을지 그런 거를 좀 얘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음,
먼저 이제 학생의 본분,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공부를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을까? 아무래도 간호대도 공부하는 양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아까 약리학 얘기 듣는데,
음,
<laughs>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laughs> 예, 정말 이렇게 답답하죠.
음,
<laughs> 공부할 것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 이렇게 어떻게 공부하면 잘할 수 있고, 또 실습과 그런 병행은 어떻게 하고, 성적 관리는 어떻게 하고, 그런 거 좀 경험담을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원래 처음부터 성적에 그렇게 관심을 안 뒀어요. 어차피 나오면 면허증 다 취득하고 어디든
음,
음, 음, 음,
취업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아무래도 간호학과 특성상 전국에 공부 잘한다는 애들이 다 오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고등학교 때까지는 내가 공부를 잘했는데 그 똑같은 애들 속에서는 내가 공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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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게 애들 눈치를 보면서 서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음,
어, 어, 그렇구나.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면서 공부를 했는데 저는 예전부터 조금 수업을 녹음을 했어요.
음, 음,
어,
선생님들 몰래 하긴 했는데 <laughs> 어떤
<laughs>
어,
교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말은 안 하시는 교수님도 있지만 어떤 교수님은 녹음하려면 사전에 미리 말을 해라
음,
음, 음.
하는데 그냥 핸드폰 덮어놓고 녹음하고
음,
<laughs>
음,
그래서 저는 모든 과정을 다 녹음을 한 다음에
그래요?
다시 들었어요.
어, 어. 다시 들었어요.
다시 다
우와,
와.
들었어요.
대단하다.
근데 이게 다 녹음, 거의 절반 이상의 애들이 다 같이 녹음을 하거든요.
응,
어, 그래요?
근데 동기 애들을 들어보면 잘 안 듣는다고
그쵸.
음,
하더라고요.
어, <laughs>
근데 저는
음, 음,
듣는 경우 잘 없는데. 응, 음,
1.5배속을 해서 예를 들어 내일이 성인 간호학 시험이다 그러면 한 일주일 전부터 해서 그거를 하루 이틀 내로 다 끝내요.
음,
어,
1.5배속해서
음,
어,
다 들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개념만 따로 하면 약간 어떻게 해야 돼? 제가 공부하는 방식은 수업은 하나하나는 약간 단면적인 것만
음,
음.
공부하는데 이걸 녹음을 해서 첫 챕터부터 쫙 들으면 큰 단원부터 어떻게 나눠지는지가
음, 음,
어, 어,
좀 보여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대단한데요? 응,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개념을 쫙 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음,
음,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요. 이제 교수님들이 간호과학회나
음,
음, 음, 음, 음,
이제 이제 국시 문제집에서 많이 문제를 내기 때문에 그런 문제 또 풀고 오답노트 계속 하고. 네.
음.
근데 이게 한 과목이 이런 게 아니라 전체 과목을 다.
그러니까.
어,
듣는데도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은데.
네.
와,
근데 네.
감동적이네요. <laughs>
<laughs>
진짜.
그래서 제가 이거 준비해봤어요.
어, 야, 공,
어. 와.
제가 어떻게 공부했냐면 좀 과목마다 다른데 이렇게 만약 있으면 그냥 앞에다 두고 예를 들면 뭐 자궁의 생활에 적응 이러면 그냥 눈 감고 여기서부터 제가 필기한 내용까지 달달달달 다 외우게끔
음. 네. 음. 음. 음.
음,
해야 네, 다 얘기해요.
떠오르게끔.
그래서 친구나 이제 남자친구 앞에 주고
음.
음,
음.
나 여기 외울 테니까 잘 봐줘 이러고 달달달달 외우고 그렇게 해야 A가 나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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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왜냐면 진짜 A뿔 문제는 정말 교수님들이 심화적으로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음, 음, 음,
네.
이런 그림들 이제 여기 이렇게 조그만한 혈관이랑, 그죠?
네. 근데 간호는 약간 이렇게까지는 자세하게 영어까지는 안 외우고 좀 중요한 이때 좀 아동간호학을 열심히 공부했어요.
이런 거,
<laughs> 음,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국시 하면서 했던 거고 그다음에 제가 정리하려면 힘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 네이버에 많이 본인들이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정리를 해 놓으면 네.
따끈따끈하네요.
<laughs>
색깔이 바래지지도 않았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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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게 제가 이제 모성간호학 공부했었을 때 이렇게 사람들이 정리해 놓은 거에다가 제가
음, 음, 음,
어,
정리한 거에다가,
추가적으로 네, 정리한
이거를
예.
거에다가 올려요, 사람들이.
네이버에 같은 데 올린다는 거예요?
음,
팔고 하더라고요. 그죠?
저는 그냥 제가 블로그에서 다 찾았는데 <laughs> 네,
어, 음,
오,
이제 사람들이 정리해 놓으면 제가 그거를 가져가서 다시
음,
거기서 다시 추가하고.
네, 다시 하고 추가 오답 노트는 또 여기 옆에다 따로
음,
어,
색깔 해놓으면 이제 제가 틀린
음,
되게 꿀팁이잖아요.
부분이어서.
한번 찾아보자. 남이 정리한 거 찾고
<laughs> 어, 되게 좋네요.
<laughs>
거기에다가 추가하는
어,
왜냐면 문제집을 살 수도 없고 그리고 이제 그 학교에서 배우는 책은 너무 두껍기 때문에
거.
어, 그죠.
이거를 정리할 수도 없고
어,
그렇죠.
교수님들이 주시는 PPT는 양이 너무 많아요.
아, 근데 그거보다 차라리 이걸로.
그래서 보통 한 단원을 제가 한 페이지 A4 용지에 저장, 그러니까 딱 정리를 해놔요.
어, 음,
이게 이제 카테고리별로.
네.
음,
임신 중 합병증,
그다음에
와, 어.
이게 이제 성격의 구조 이런 것도 있네요.
네.
이게 의대생들은 그 자료들을 네이버 같은 데 올리지는 않잖아요.
이게 약물이죠.
보통 복사실을 가지 않나요? <laughs> 그죠?
어, 그러니까 작년에 거 주세요.
그죠.
작년 거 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그 목사
선배들이 정리해 놓은 거.
아, 아, 그래요?
아저씨가 딱 꺼내서 주시잖아.
네, 네, 유명한 선배들이 하나씩 있거든요.
어.
과목별로. 그래서 정리본.
음.
아,
네, 네.
아니 얘기 듣는데 아 간호대생들이 마음이 참 따뜻하다 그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나누고.
이거를 이렇게 공유를 할 보통은 너무 아까워갖고 공유를 잘 안
응.
어, 맞아요.
하는데 공유를 할 수
저도 잘 안 줘요.
<laughs>
저도 이거 저는 마인드맵을 좀 좋아해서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정리하는데 이것도 잘 안 줘요.
음, 음, 음.
와, 진짜.
마인드맵.
마인드맵.
네.
어, 이런 식으로
진짜 깔끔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정리했어요.
하면은,
어,
알코올이면 어떻게 해야 되고.
나중에 학생들도 잘 가르치겠어요.
우와. 그러니까.
음,
어.
이렇게 미리 공부를 4학년 때까지 하다 보니까 나중에 국시 공부할 때 제가 딱 보면 아, 내가 이때 이렇게 공부했었지 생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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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음,
나면서
음,
음,
네, 더 잘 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애들이 막 복사해달라고 그러지 않아요? 이거? 달라 그러지 않아요?
애들은 제가 이렇게 공부하는지 모를 거예요.
몰래.
<laughs> 몰래.
뭐야?
정수.
우리는 이런 거 있으면 어떻게든 이제 확보하려고 막 그랬는데.
저희는 서로 가려서 공부해서.
어,
<laughs> 가려서
어,
아니 항상 보면은
분위기가 좀 다르네.
음,
이제 공부 안 하고 놀다 와서 공부 잘하는 때 빌붙어 갖고 막
음.
음.
가르쳐달라고 그런 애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런 애들이 성적도 어느 정도 나와요. 그러면 그건 빌붙어 다니는 <laughs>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예 원천 차단, 기생충 차단.
<laughs> 기생충.
저도 왜 이렇게 공부할까 생각을 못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미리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 <laughs> 여태까지 몰랐어요, 이런
아,
어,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방법을. 어.
세대가 달라서 그럴 수.
아닌 것 같은데.
그치.
특출한 것 같은데.
인터넷에 공부하는 법을 좀 이렇게 찾아봐서 네, 비교를 해봐야겠네요.
음. 이것만 따로 유튜브 찍으셔도 괜찮겠어요. 나는 이렇게 공부했다.
네. 아,
꿀팁 대방출.
<laughs> 안 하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만의 비밀인데.
<laughs> 그리고 또 우리가 그 학교 생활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중 하나가 또 인간관계예요.
음,
그래서 의대 다닐 때 보면은 이제 특히 실습할 때 인간관계 같은 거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들 많더라고요.
음,
음,
간호대는 혹시 뭐 인간관계 같은 거 뭐 주의할 사항이 없는지, 또는 선후배 관계라든지 동기 관계 같은 게 어떤 게 뭐 중요한지 그런 걸 좀 알고 싶거든요.
학교마다 또 다르긴 한데 저희 학교는 뻔 선배 제도가 있었어요.
음,
뻔 선배?
음,
뻔 선배.
뻔 선배?
네, 그래서 이제 한 학년 위에 선배의 이제 학번을 알려줘요.
음. 번호가 같은.
네, 번호를 이제 알려줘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서로 교환하고 그러면 이제 잘 지내두면 이제 그 선배가 뭐 과제할 때나 케이스 자료 주거나 뭐 책을 조금 물려주거나 아니면
어, 어,
음.
이제 그렇게 위해서는 저희가 또 나선식 때 뭐 꽃하고 선물하고 <laughs> 이렇게 갖다
음,
<laughs>
드리면
음,
음, 음,
이제 또 선배들도 해주고 약간 이런 제도가 있긴 한데 저는 또 좋은 선배 만나서 케이스 자료도 받고
음, 음.
음,
좋은 과제도 얻고 했는데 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선후배 관계가 안 되잖아요.
음, 음,
어,
억지로 뻔을 만들어 놨는데 이제 밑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뻔 선배가 당연히 챙겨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음,
음, 음,
제가 커뮤니티에 이런 글을 봤어요. 이제 선배한테 뭐 이런저런 좀 잘해줬는데 저 선배는 나한테 케이스도 안 주고
음, 음,
음,
과제도 안 주고
음, 음,
음,
아무것도 안 해준다.
음,
음,
근데 이제 밑에 댓글이 아, 너가 잘해주고 싶어서 잘해준 거지 그걸 주는 건 선배의 마음인데
음, 음,
음,
왜 그렇게 강요하냐. 약간 이런 문제도 있긴 했는데
음, 음, 음,
어, 음,
보통 대부분 긍정적인 측면이 더 많죠.
음, 음,
선배한테 도움받고.
음.
음,
의대 이쪽은 그런 그 학과 선배가 그렇게 크게 이렇게 영향 주지는 않잖아요. 보통 동아리 선배들이 많이 도와주지.
음,
동아리죠.
네. 그래서 이제 동아리 많이 들고.
음,
저도 이제 그런 학과 선배들 그런 제도가 있긴 했었는데 그렇게 많이 도움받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음. 끈끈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게.
이게 유독 저랑 제 뻔 선배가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동기 얘기 들어보면 안
음, 음,
음.
챙겨준다는 선배들도 있고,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이 제도가 정말 좋은 점이 많지만 맹점이 있는 게 가끔씩 그 학년의 그 번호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아, 맞아요.
음,
그러면 그러니까 선배가 더 적은 경우가 있어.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많고 여긴 적고 이렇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끊겨.
어, 어, 어,
끝에 번호 애들이 피를 많이.
구제하는 제도는 없나요?
그럼 한 명이서 두 명을 봐야
<laughs> 그런 것까지는.
그러게요.
되지 않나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물려주는 것도 이렇게 양쪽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아,
어,
그런 문제도 있고, 그 끝에 번호 애들이 참 불리한 게 좀 있죠.
어, 음,
뭐 황씨라든가 뭐.
아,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laughs> 하나씩 보통 황씨들이 많이 좀 힘들어요.
어, 음,
어.
강씨나 고씨가 좋아.
동기들하고 정말 이렇게 학생 때 친했던 게 좀 졸업해서도 많이 가나 그런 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대부분 동기들끼리 서로 끈끈해가지고 저는 친하게 지내는 동기들이랑 뭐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지만 <laughs> 아직까지도 연락하고 또 놀러 가고 서로 들어가면 우리 힘들어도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버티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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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음. 간호사님들은 보니까 진짜 그 동기애가 되게 크더라고요.
음, 어,
그러니까 몇몇 간호사님들하고 얘기해보니까 진짜 동기들 진짜 소중하게 여겨야 되고 <laughs> 이제 평생 진짜 같이 친하게 지내고 진짜 그 사람한테는 이거 얘기하면 그 사람 바로 알고 그게
음, 음,
네.
뭔지 <laughs> 이 어려움이 뭔지를 바로 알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음, 어, 음,
근데 또 너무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경우는 그런데 안
음,
어, 어,
좋은 경우에는 서로 힘들다는 거를
음,
아, 막 자꾸, 어,
주장하다 보면 나도 힘든데 저
음,
어,
사람이 힘든 것까지
음, 음,
어.
듣다 보면 나중에 연락 끊는다는 <laughs> 얘기도 있어서
<laughs>
어,
적당히 해야겠네요.
적당히
<laughs>
간호대는 그 교수님들이 좀 어떤 성향이 혹시 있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교수님들이
특별히 어떤 성향이 좀 있는지. 이제 의대 같은 경우는 교수님들이 워낙 좀 똑똑한 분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obsessive한 분도 계시고, 좀 그리고 좀 까칠한 분들 좀 계시고 좀 그럴 것 같아요.
음,
근데 간호대는 좀 어떤가?
간호대 또 비슷해요, <laughs>
음.
<laughs>
교수님들이.
음.
좀 근데 정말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너네 이거까지 다 해와 막 이러면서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그래도 좀 애들 잘 의견 수용해
음.
음,
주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잘 알려주시고
음.
음,
음.
근데 과제에 있어서는 딱 해와야 된다는 건 어느 교수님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도교수 제도 뭐 그런 거 좀 있나요?
아, 네, 있어요. 저는 지도 교수님이 계셨고 매 학기마다 지도 교수님하고 상담을 했어요.
음.
근데
어,
어,
제 지도 교수님이 이제 학과에서 가장 무섭다고 <laughs> 알려져 있긴 하지만 저는
음.
음,
또 친해지 보니까 정말
음.
음,
한 그 지도 학생한테 정말 잘해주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음. 음.
음,
음,
했거든요.
음.
근데 엄한 교수님일수록 더 객관적으로 저를 분석해 주시는 것 같아서
음. 음. 음.
음,
교수님 덕분에 더 공부도 많이 하고
음.
음,
음. 그게 또 때로는 좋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냥
음,
맞아요.
힘들지, 힘들지, 뭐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하면은 사실 내가 어디가 부족해서 어디가
음, 음,
맞아요.
성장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음,
오히려 지적을 잘해주는 것도 예, 도움이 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그래서 도움을 받았어요.
음.
음,
음. 그러시구나.
음.
근데 간호대 교수님들은 그러면 간호사 임상을 하시다가 이렇게 되는 건지, 그러니까 주로 이제 간호대 출신이신 건지, 아니면 보건대 출신이신 간호대학교
네, 간호대학교에서 나와서 이제 대학원 가서 박사 학위까지 다 하신 분들이
음, 음,
간호학 전문가들.
네, 네.
그러면 아까 그런 약리학이라든지 그런 기초 또 간호사분들이 만든 거예요?
저희 약리학은 교수님이 약학대학교 나오신 교수님이 하셨어요.
아, 간호 관련된 것만 이제 간호사 출신
네, 네,
음,
교수님이시고.
네.
아,
그분 빼고는 다 간호대 교수님들이었어요.
어, 제가 또 그 많은 이제 학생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었느냐 그런 거 물어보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런 방법도 있었지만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좀 푸나, 그리고 이렇게 본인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좀 하나 그런 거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일단은 간호대생의 가장 큰 스트레스는 성적이랑 <laughs> 공부양이죠.
<laughs> 음.
다 그렇듯이 고3 때까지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안 했거든요.
음.
<laughs>
<laughs> 저 고3 때보다 더 많이 열심히 공부를
음, 음,
음.
해가지고 저도 되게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인간관계에서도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럴 때마다 친한 친구들이랑 나가서 놀고 여행 다니고 그다음 전 동아리가 또 활동적인 동아리다 보니까 동아리 가서도 풀고 이렇게 했는데 다른 친구들한테도 물어보니까 똑같이 공부나 실습하면서 체력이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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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침에 실습 갔다가 밤에 또 케이스 작성해야 되고 그래서 힘들 때 여행 가는 친구도 있고 이제 집이 서울이면 서울 근교 놀러 다니는 친구도 있고
음. 음.
음.
<laughs> 좀 신박한데 촛불 집에서 놓고 불을 네.
우리 옛날 그 캠프파이어 할 때 팡 그거.
네. 불멍을 때린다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어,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오, 그렇구나 이러면서.
진짜 신박하네. <laughs>
<laughs> 맞아요. 그러거나 보통은 친구들이랑 놀거나 이러면서 다 스트레스 푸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참 재밌네요. 네. <laughs> 이게 의대 같은 경우는 얘기 들어보면은 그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공부가 스트레스다 하는 부류가 있고 실습이 스트레스다라고 하는 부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아까 공부가 주로 제일 큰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습이나 그런 것 좀 어려워하는 사람은 없나요?
있어요.
음,
특히 실습생이랑 아무리 같은 동기라도 동기끼리 안 맞으면
음.
음,
음.
제가 욕먹거든요. <laughs> 동기가 실수하면
그쵸. 맞아요.
음,
음.
옆에서 같은 동기인데 왜 너는 가만히 있고
어,
음.
동기한테
어,
음.
저러냐 이러면서 욕을
음.
<laughs>
먹을 때도 있고,
음.
음,
아니면 그 친구 한 명의 이미지로 인해 같이 그 주에 실습했던 친구들 이미지가 다 깎여버리기 때문에 실습 점수에도 영향이 있고, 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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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침에 일찍 또 가고 밤에 케이스 스터디 쓰고 이런 게 힘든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음.
학생 때 보면은 그 1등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그러니까 공부는 내가 하면은 성적 잘 나오는데 실습은 다 같이 잘해야 되니까
네.
음,
이게 더 힘들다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음,
맞아요. 또 공부하는 거랑 실습이랑 다르기
맞아요.
음,
때문에 성적이 또 엄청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음,
간호사 되기까지 이제 간호대 다니시는 분들 참 많은 이제 어려움이 좀 있을 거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특히 또 대면 수업도 잘 못하고 동아리 활동도 잘 못하고 그래서 인간관계도 조금 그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이 다 힘내시고 멘토 의사에서 여러분에게 계속 이렇게 유용한 정보들 드리면서 간호대 잘 이렇게 졸업하고 무사히 간호사 되시기까지 응원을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가 한마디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뭔가 할 말 더 해야 될 것
음.
<laughs> 간호대생 화이팅!
같아요. 그래도 이제 참여했었으니까 마무리 멘트를 조금 그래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가장
<laughs>
제가요?
아니, 조금.
간호대 후배한테 하고 싶은 말?
아, 간호대 후배한테 하고 싶은 말
어,
간호사 후배한테 하고 싶으면 빨리 생각해요.
음. 빨리 생각해.
<laughs> 생각해.
어, 음.
간호대 후배님들, 1, 2학년 때 최대한 많이 노시고, 3, 4학년 때 열심히 할 땐도 열심히 하시고, 영어 열심히 하시고 해서 꼭 제 밑에 후배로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원초적인.
<laughs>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